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 일 월요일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이야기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요. 사이퍼마이닝, ticker로는 씨아이에프알이죠. 이 기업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이퍼마이닝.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미국에서 아주 큰 규모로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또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요즘 관심 뜨거운 비트코인 채굴 분야랑 관련이 아주 깊죠.
맞아요. 요즘 뭐 디지털 자산 시장, 특히 비트코인 쪽은 뭐 하루가 다르게 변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이퍼마이닝 같은 기업을 제대로 알려면 음, 먼저 이 기업이 속한 시장 상황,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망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시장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아, 네, 좋은 시작인 것 같습니다. 지금 디지털 자산 시장, 그중에서도 특히 비트코인 채굴 산업은 몇 가지 좀 중요한 변화들을 겪고 있어요. 가장 큰 흐름 중 하나가 그 비트코인 반감기 있었잖아요. 그 이후로 산업 안에서 통합 움직임이 아주 활발합니다. 그러니까 좀 작은 회사들은 경쟁에서 밀려나거나 아니면 큰 회사에 인수합병되면서 시장이 재편되고 있는 거죠. 뭐 보고서들 봐도 이런 통합 추세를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아, 경쟁 환경이 더 치열해지고 있다는 그런 신호군요. 그럼 기관 투자자들 움직임은 좀 어떻습니까? 예전보다 좀 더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기관 투자자들 관심이 꾸준히 늘고 있다는 것도 아주 중요한 변화예요. 데이터들 보면요. 기관들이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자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이런 추세를 보면 확실히 예전보다 참여가 늘었어요. 단순히 비트코인 자체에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뭐 관련 인프라나 기술기업 투자도 늘리는 모습이거든요.
아, 블랙록 같은 아주 큰 금융기관이 자산의 on-chain 이동 가능성, 이걸 언급했다는 점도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네, 그 관련 보고서에서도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다루는데요. 블랙록뿐만 아니라 다른 주요 금융기관들이요. 한 백조 달러가 넘는다고 추정되는 전통 금융자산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국채나 회사채, 사모펀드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블록체인 위, 그러니까 on-chain으로 옮겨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현실화되면 와, 금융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는 거죠. 아직은 뭐 초기 단계지만 이런 큰 기관들의 전망 자체가 시장의 장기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좀 높이는 거죠.
이야, 정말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이야기네요. 근데 이런 변화 속에서 규제 환경 변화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새로운 규제들이 막 도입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규제 환경이 만들어지는 건 시장이 성숙해가는 과정에서 아주 중요해요.
미국에서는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요, 존스 법안이라는 게 최근 통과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한테 일 달러당 일 달러 실제로 준비금을 딱 보유하도록 하고 이걸 매달 투명하게 공개하고 또 매년 외부 감사까지 받게 하는 거예요. 결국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고 기관 투자자들이 좀 안심하고 시장에 들어올 수 있게 기반을 만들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유럽의 미카 규제는요? 그것도 비슷한 맥락인가요?
네, 유럽연합의 미카 규제도 비슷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본격 시행될 예정인데요. 유럽 스물일곱 개 회원국 전체에 통일된 가상자산 규제를 적용하는 게 핵심입니다. 미카 라이센스를 받으면 이유 전역에서 합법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가상자산이 이제 더 이상 뭐 변방의 투기자산이 아니라 국경 간 결제나 외환거래, 심지어 뭐 프로그래밍 가능한 금융 운영 같은 데 쓰이는 기존 금융 시스템의 일부이자 기반 인프라로 자리 잡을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중요한 움직임입니다.
음, 근데 이런 규제 도입이 단기적으로는 기업들한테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이런 새로운 규제들은 단기적으로 보면 기업들한테 규정 지키는 비용, 이게 늘어나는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좀 자본이나 인력이 부족한 작은 기업들한테는 진입장벽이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좀 길게 보면 시장의 투명성이나 안정성을 높여서 투자자 신뢰를 쌓고 결과적으로는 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참여하게 해서 시장 전체의 성숙도를 높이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걸로 기대됩니다.
와, 시장 환경이 정말 다이나믹하게 변하고 있네요. 규제가 정비되고 기관 자금도 들어오고 확실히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면서 좀 성숙해가는 느낌입니다. 자, 그럼 이런 큰 그림을 염두에 두고요. 오늘의 주인공인 사이퍼마이닝 씨아이에프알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회사에 대해서 좀 기대를 갖게 하는 소식도 있고 동시에 아, 이거 좀 걱정되는데 하는 부분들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긍정적인 면부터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그 최근에 발표된 대규모 계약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소식이 시장의 주목을 아주 많이 받았죠. 최근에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랑 무려 오십오억 달러 규모예요. 십오 년짜리 장기 임대 계약을 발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 매체에서도 이걸 아주 비중 있게 다뤘더라고요. 이 계약은 사이퍼 마이닝한테 단순히 뭐 매출 늘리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기존 주력 사업인 비트코인 채굴 말고요. 자신들이 가진 데이터센터 운영 능력을 활용해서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했다는 아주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비트코인 채굴이라는 좀 변동성 큰 사업에 더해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라는 또 다른 기둥을 만들었다 이런 거군요.
사업 다각화 측면에서 의미가 크겠네요. 공격적인 시설 투자 계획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텍사스의 새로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는 계획을 진행 중이에요. 자료들을 보면 이런 공격적인 설비 투자 계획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게 회사가 앞으로 시장에 성장할 것에 대비하고 경쟁에서 앞서 나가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물론 뭐 이렇게 큰 투자는 자금 조달이라는 과제가 따라오지만 성장 잠재력 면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이런 굵직한 계약이나 확장 계획 덕분인지 월가 분석가들의 평가도 상당히 긍정적인 것 같던데요. 목표 주가 같은 것들이 아주 높게 제시되고 있죠.
네, 맞아요. 자료에 따르면 지금 사이퍼마이닝 분석하는 애널리스트가 열네 명인데 그중 열두 명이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컨센서스 자체도 매수고요. 특히 목표 주가를 보면요. 뭐 언급된 것처럼 클리어 스트리트는 삼십사 달러, 로젠블랫은 삼십삼 달러, 에이치씨 웨인라이트는 삼십 달러까지 제시하는 등 현재 주가보다 상당히 높은 목표치를 내놓고 있어요.
와, 현재 주가 생각하면 상당히 높은 목표치네요. 근데 이렇게 좀 낙관적으로 보는 근거가 뭘까요? 단순히 그 AWS 계약 하나만 보고 저렇게 높게 부르는 걸까요? 아니면 저희가 놓치고 있는 다른 긍정적인 요인들이 더 있는 건가요?
물론 AWS 계약이 큰 영향을 미친 건 사실입니다만 그것만은 아니에요. 분석가들은 사이퍼 마이닝이 가진 또 다른 경쟁 우위에도 주목하고 있거든요. 바로 저렴한 전력 구매 계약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관련 자료들에서도 이 부분을 긍정적인 요인으로 언급하는데요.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서 전력 비용은 전체 비용 구조에서 정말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따라서 경쟁사보다 싸게 전기를 쓸 수 있다는 건 장기적으로 마진을 개선하고 수익성을 확보하는 데 아주 중요한 경쟁력이 됩니다. 분석가들은 이 부분이 사이퍼 마이닝의 장기적인 가치를 높인다고 보는 거죠.
아, 전력 비용이 핵심이군요. 그 외에 또 주목할 만한 긍정적인 부분이 있을까요?
최근에 이사회 구성에 변화가 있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로버트 플래텔리라는 분이 신규 이사로 합류했는데요. 이분 경력을 보면 상당히 인상적이더라고요. 금융기술회사에서 씨이오도 하셨고 특히 핀테크 분야의 SaaS, 그러니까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모델 구축이나 기업 인수합병 경험이 아주 풍부해요. 앞으로 사이퍼 마이닝이 데이터센터 사업 확장하고 다양한 금융기술과 접점을 찾을 때 이 플래텔리 이사의 경험과 네트워크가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AWS 계약, 텍사스 확장, 저렴한 전력 확보, 경험 많은 이사 영입까지. 확실히 성장 스토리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만한 요소들이 많아 보이네요.
하지만 뭐 모든 이야기에는 양면이 있다는 말처럼 이제 좀 더 신중하게 봐야 할 부분들, 그러니까 좀 우려되는 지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료들을 보니까 재무 상태와 관련해서 좀 경고 신호 같은 게 보이던데요.
맞습니다. 가장 먼저 지적해야 할 부분은 역시 아직 안정적인 수익성을 확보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성장성이 좋아 보여도 결국 기업은 이익을 내야 지속 가능하니까요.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발표 때 조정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라고 하죠. 이게 십 센트를 기록했는데 시장 예상치가 십일 센트였거든요. 거기에 못 미쳤어요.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죠.
오, 매출은 성장하는데 이익이 그걸 못 따라가는 그런 상황인가요?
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자료를 보면 분석가들이 이천이십오 년 하고 이천이십육 년 이피에스 전망치를 최근에 좀 낮춰 잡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분석에서도 지적하듯이 매출 자체는 앞으로도 빠르게 성장할 걸로 예상되지만 이 늘어난 매출이 실제로 의미 있는 이익 증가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아직 좀 물음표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수익성 개선 경로가 아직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점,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불안한 요소가 될 수 있죠.
음, 수익성 말고 또 어떤 위험 요인들을 고려해야 할까요? 최근에 십사억 달러라는 엄청난 규모의 채권 발행 소식도 있었잖아요. 자금 조달 관련해서도 좀 우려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대규모 설비 투자에는 당연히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고 이건 필연적으로 자금 조달 이슈로 이어지죠. 분석 보고서를 보면 지속적인 현금 소진과 대규모 자본 지출이 수익성 달성 시점에 대한 불확실성을 키운다고 지적합니다. 최근에 보도된 십사억 달러 규모의 선순위 담보부채권 발행 발표가 이런 상황을 잘 보여주는 예시죠. 물론 이 돈은 텍사스 데이터센터 확장 같은 성장 동력 확보나 운영자금 마련에 쓰일 예정이지만 동시에 회사의 부채 부담을 크게 늘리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부채가 늘어나는 것 외에 이런 대규모 자금 조달이 기존 주주들한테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없을까요? 뭐 주식 가치가 희석된다거나?
아, 충분히 우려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과거에 사이퍼마이닝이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사례를 지적하는 기사도 있는데요. 전환사채나 신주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은 결국 기존 주식의 가치가 희석될 수 있다는 위험을 가지고 있죠. 이번 채권 발행 역시 뭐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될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 또 추가적인 자금 조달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 희석에 대한 우려를 완전히 배제하긴 어렵습니다. 또 근본적으로 비트코인 채굴 사업의 수익성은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에 크게 좌우될 수밖에 없다는 점, 이것도 빼놓을 수 없는 위험 요소죠. 분석에서도 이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확 떨어지면 회사 수익성도 크게 나빠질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내부 통제 문제에 대한 언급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좀 어려운 얘기 같은데.
네, 이 부분도 투자자들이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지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제출된 자료에 따르면요. 회사가 이천이십사 년 연례보고서를 통해서 재무보고 관련된 내부 통제 시스템에요. 특히 정보기술 일반 통제 아이티지씨 중에서 변경관리 통제 부분에 중대한 약점이 있다. 이렇게 스스로 밝혔어요.
중대한 약점이요.
호, 그거 상당히 심각하게 들리는데요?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 문제 때문에 당시 외부 감사인이었던 마컴이라는 회계법인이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회사의 내부 통제 시스템 효율성에 대해서 부정적 의견을 냈습니다. 회계감사에서 부정적 의견이라는 건 굉장히 이례적이고 심각한 신호로 받아들여지거든요. 이후에 회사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감사인을 씨비제티 씨피에이에스 피씨라는 곳으로 바꿨죠. 물론 회사가 이 문제를 알고 개선 노력을 하고 있겠지만 이런 내부 통제 이슈는 회계 정보의 신뢰성에 좀 의문을 갖게 하고 결과적으로 투자자들 신뢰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시장의 단기적인 분위기나 수급 측면에서는 좀 어떤 신호들이 있나요? 뭐 옵션 시장이나 최근 주가 흐름 같은 것들이요.
보도를 보면 옵션 시장에서는 뭐 강세에 베팅하는 사람, 약세에 베팅하는 사람이 좀 섞여 있는 소위 혼합된 mixed 신호가 관찰되고 있다고 해요. 어느 한쪽으로 확 쏠리진 않는다는 의미죠. 최근 주가 흐름을 보면 실적 발표 후에는 확 올랐다가도 채권 발행 소식이 나오니까 또다시 하락하는 등 변동성이 상당히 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자료에서 강조하듯이 내부자들이 주식을 사고 파는 내역 있잖아요. 폼 포 공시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꽤 높은 편입니다. 내부자들이 주식을 사는지 파는지에 따라서 투자 심리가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와, 정말 여러 각도에서 살펴봐야 할 점이 많네요. 정리를 좀 해보면 사이퍼 마이닝은 에이더블유에스와의 대규모 계약이나 텍사스 데이터센터 확산 같은 분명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분석가들의 높은 목표 주가나 저렴한 전력 비용 확보 같은 긍정적인 요소들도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아직 증명되지 않은 수익성 문제, 또 대규모 투자 때문에 늘어난 부채 부담과 잠재적인 주식 가치 희석 위험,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 가격에 대한 높은 의존도, 그리고 과거에 드러났던 내부 통제 문제까지 해결해야 할 과제나 위험 요인들도 만만치 않은 상황이군요.
네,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그에 상응하는 높은 위험을 동시에 안고 있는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채굴이나 데이터 센터 관련 기업들의 좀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분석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듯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기업의 밝은 미래 가능성만 볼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이라는 외부 요인, 아직 좀 불확실한 수익성 개선 경로, 대규모 자금 조달에 따른 재무적 부담 같은 위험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신중한 접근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이 제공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사이퍼 마이닝 씨아이에프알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기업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봤습니다. 성장 엔진을 막 돌리려는 듯한 그런 기대감과 동시에 곳곳에 좀 위험 요인들이 같이 있는 정말 면밀한 분석이 필요한 기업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투자 결정 과정에 조금이나마 좀 균형 잡힌 시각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저희는 보내주신 정보들을 토대로 해서 최대한 객관적이고 균형 잡힌 분석을 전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떤 기업이든 분석할 때는 좋은 점, 나쁜 점을 함께 고려해야 하고요. 더 나아가서 아까 살펴봤듯이 거시적인 시장 트렌드나 규제 환경 같은 큰 그림 속에서 개별 기업의 위치와 잠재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다룬 사이퍼 마이닝처럼 앞으로 여러분이 더 깊이 알고 싶은 미국 주식 기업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관련 자료와 함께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희가 그 자료들을 바탕으로 또 알차고 깊이 있는 분석 내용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